네, 올림피아로 갈 수 있는 단 한 장의 티켓. 그 티켓을 가져갈 선수는?
했는데 레즈고TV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약속드리고 내년에는 2등 아닌 1등 아닌 1등으로 있는 모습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대회 계획을 10월 12일에 있는 몬스터짐 대회를 뛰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오늘 몬스터짐 프로쇼 컨퍼런스 인터뷰죠.
작년에도 아쉬운 무대는 아니었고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한 무대였는데 준비가 덜 됐던 건 맞았고요. 이번에는 준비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1등 해야죠. 하려고 가는 거죠.
아니 근데 1등을 될 것 같다는 그 느낌 있는 거 아니야?
그게 항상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 라이언스 중에 그 약간 그 경쟁자 좀 있으신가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대회에 대해 긴장을 안 한다는 거는 자신감 있고 무대에서 잘 보일 수 있다는 거지. 내가 1등 할 수 있다고 그런 확신은 들지 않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속에 자신감만 가져가는 거야. 결과 신경 안 쓰고. 내가 마음부터 1등 아니다 생각하고 들어갈 순 없잖아. 작년이랑은 아예 느낌이 틀려. 작년에는 어거지 자신감이었는데 약속 지켰다. 대기를 1시간만 하면 되거든. 4시 반부터 5시 반에 끝나, 대회가.
네.
1시간 하면 올 테니까 1시간만 차에서 쉬고 있어. 이거 말라버렸어.
원래 머리가 곱슬인데 스트레이트로 쳤다가 지금 다시 타이밍을 뽑는 거예요?
다시 내 곱슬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곱슬이 안 나와. 안정 곱슬이야. 그냥 다 잘라놔. 아무리 노력해도 기술 없이는 이런 웨이브가 나오지 않아.
머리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는 이유가 쇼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프로 쇼다 보니까 최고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저도 이 시간에 누워있고 싶죠. 솔직히 쉬고 싶은데 하면서 멋있는 모습 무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너 만들어주세요. 좋아.
갔다 오겠습니다. 계좌이체 해줄게.
예.
예, 갔다 올게.
파이팅!
하나 짐으로 가자.
멋있어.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제 머리 하고 이제 메이크업도 받고 좀 사람 다 와줘서 <laughs> 이젠 밥 먹으려고 하는데, 마지막 끼니는 우리 강일이랑 우리 익조랑 추천해준 햄버거를 마지막 끼니로 먹고 이제 대회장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2800?
그 정도나 돼요.
많이 드세요.
진짜 맛있게 드시고.
몇 번
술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저는 빌딩에서 한국에서 족발 해가지고 캐리어에다 보내고 있어요.
술 마시면 좀 드라이해지긴 돼요.
그런 것 같아.
전에 나 강원도에서 있을 때 햄버거 먹으려고 롯데리아 갔는데 롯데리아 문 닫혀 있고.
그래. 등은 어때? 포즈할 때 괜찮아? 등 괜찮아? 펌핑이 얼마나 올라오냐의 싸움인데 오늘 잘 올라올 것 같아.
형 펌핑까지 좋아서.
로딩이 잘 돼 있어가지고 어제 떡 거의 1kg 먹은 것 같아. 고구마랑 해가지고.
형 복부가 훨씬 줄어든 것 같아요, 작년보다.
허리가 좁아졌어.
예, 예.
열심히 연습한 결과 복압을 잘 잡아서 코어가 잡히니까 강점 요인이 없고 싶으니까. 형이 지금 이 심사가 강점에 플러스를 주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점을 마이너스 주는 싸움이니까.
옥토
어제 술이 물을 잘 빨았나?
어? 그럴 수도 있고. 어저께 상태도 근데 어저께도 거의 다 막 붙은 상태였었어.
음.
이게 맞는 거잖아, 그러면.
응.
오케이. 어차피 이따가 여기까지 올릴 거라서. 간만에 내 스타일대로 한다. 그치? 작년 대회 때 우리 탄 작업 진짜 말도 안 되게 얘네랑 대화 한마디 못 나눴잖아. 말리고 바셀린 바르고 가면 되겠다. 지금 몇 시야?
그러니까 그걸 <laughs> 딱히 먹으라 하니까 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올라온 건지 아니면 그 전에 내가 먹은 꿀인지 아니면 지금 먹은 물과 부스터인지.
그냥 내가 올라온 건지. 라테스는 손에 땀 차가지고 못하겠어.
형님 안 들어.
들어가지도 어.
맞아. 그 몇 개 째먹고 막.
아니 요번에 교훈이가 교훈이 여자친구가 동물원 수간호사인가? 그거야. 그래서 그 라텍스를 갖고 왔는데 어우 재질이 틀리더라고. 우리가 쓰는 그 라텍스랑 완전 틀리더라. 수술용 장갑을 갖고 왔는데
미리 챙겨놨으면 달라 그래.
약간 두꺼운 거.
근데 그만뒀어.
아, 그냥 됐어? 진짜 펌핑 칠 때까지 브이템퍼 바지 입고 여기 감아놓을 때도 감아놓은 다음에 올라갈 때 빼서 안에 흰 바지 입고 이렇게 올라갈 때 살 안 붙게. 여기는 메가박스입니다. 대회장에 도착을 했고요. 컨디션 좋고요. 주변 사람들도 많이 와줘서 지금 힘이 더 납니다. 최고의 무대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레즈고. 홍석이 <laughs> 올림피아 같이 가야 되는데.
무조건 1등 한다고 1등 안 하면 그만둔대.
피스 그만둔대?
피스. 지금 어디 장성재 대표님 연락해?
없는 거더라고. 어? 다 갈라버려야지.
Ladies and gentlemen, introducing Lee Jun-ho.
First.
뒤로 돌아주세요.
팀 그대로.
조정현, 김민수, 이준호, 이윤성, 이유진,
네, 이준호 선수 살짝 오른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흉곽. 나이스. 한 번 더 잡아주고. 어깨. 아, 나이스. 오케이. 회복. 나이스.
스위치.
자, 심호흡 한번 하고. Nice. Nice. 복부 nice.
김민수, 조정현 스위치. 뒤로 돌아주세요.
Nice.
간격을 넓혀주세요. 정면을 봐주세요.
Nice, nice. Nice 복부, nice 복부.
이준호, 김민수 스위치.
Nice! 잡아야 돼! Nice! Nice!
정면을 봐주세요. 김민수, 이준호 스위치.
오케이! 아, nice! 아, nice! 좋다! 아, 좋다!
이유진, 김민수 선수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 부탁드릴게요. 네.
복부! 아, nice! 좋다, 복부! 오케이, 그거야!
이윤성, 이유진 스위치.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뒤로 돌아주세요.
정면을 봐주세요.
나이스 김민수!
네, 감사합니다. 버섯호는 원래 자리로 원위치해주세요. 뒤로 돌아주세요.
아, 천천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올림피아로 갈 수 있는 단 한 장의 티켓, 그 티켓을 가져갈 선수는 1위입니다. 이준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2위 김민수 선수입니다. 올림피아 무대 진출을 위한 카드를 획득한 이준호 선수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성경 21조 영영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현지야 고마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한씨 인터뷰 하나 합시다. 해냈습니다, 여러분. 뭐 한 방에 되는 거 없는 것처럼 해내면 꼭 해낸다고 약속드렸듯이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1등할 수 있었습니다. 저 이제 올림피아 레즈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많이 왔다, 사람들. 장수영 좀 일로 근데 나 진짜 매너 없다. 근데 마실 거 하나도 없네? 나 진짜 센스 없는 거 같아. 마실 거 아무도 안 사왔어? 마실 거 아무도 안 사왔어. 목말라 죽겠는데.
형님, 저도 올림피아 한번 너 집에 가져. 나 가져가려고.
하나, 둘, 셋.
사인
축하드립니다.
뭐라고 적어드릴까요?
저 김성 이름만 김 경 섭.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사진도 한번 가능할까요?
형님, 저 형, 저 찍으셨어요?
아, 예, 제가 찍겠습니다.
아, 쓰레빠야 지금? 아, 대회장에 쓰레빠 있나 보다. 아, 못 들어갈 텐데. 아무도 마실 거다 안 주는 거야 지금?
야, 너 여기 잠깐. 형이 자꾸 갈라는 거 어떻게 잡아?
전화 연락할게. 고마워. 너무 고마워.
너무 오랜만이야.
계속 나 생주에 미국 대회니까.
못 마셨다 했는데 일부러 뛰어갔다 왔는데 파워에이드 한 잔 드셨다.
물 좀 더 마실래요? 규원이가 물 지금 뛰어가서.
아, 그래. 그냥 성 마셔야지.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민서 고생했다. 고생했다, 민서야. 이번에 갔다 올게.
네,
고마워. 고생했어, 민서. 고생했어요.
존나 힘들었네요. 무릎 나간 것 같아. 아, 힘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올라가자. 야, 짐 안 무거워? 괜찮아? 무겁지 않아? 하나만 더. 준영이한테 있어. 내 핸드폰 누가 들고 있지? 내 핸드폰 들고 있는 사람. 아, 그래, 준영. 올라가세요. 너 빨리 열심히 해라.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한테 그 뭐야, 뭐 인스타 DM 쓰려고 내 핸드폰 줘봐, 준영아. 메모장에다가 적었는데 내가 메모장에다가 있었잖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덕분에 진짜 허리 많이 좋아졌어, 진짜.
아, 맞다.
올림피아 같이 가요.
같이 가자. 오케이.
연락드릴게요.
비행기표 아마 오늘 바로 보내야 돼.
누구한테?
거기.
올림피아에다. 뭐라고? 내가 너한테 이따 전화.
형님.
아, 들어가. 바로 보내 비행기표 줘.
아니? 비행기표를 네가 예매를 해서.
현금으로 줘요.
현금으로 내가 예매를 오늘 해야 돼?
네.
네가 예매를 해서.
아니, 오늘까지는 아니에요.
캡처해서 보내줘요.
아, 그래? 빨리 예매해야겠다.
승부사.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회가 10월 9일인데.
10월 9일.
나 두 개 하나 풀려고.
진짜 너 차 어디다 세워놨어?
차 있어요. 일단 내려놓고 내려가서 타자. 요셉이 갔나? 요셉아. 요셉이 어디지? 요셉아. 요셉아. 형 왼쪽 무릎 나간 거 같은데? 왼쪽 무릎 나간 거 같아. 왼쪽 무릎. 아침부터 좀 아팠거든? 다음 주에 케어 받으러 갈게. 내일 다음 주에 갈게. 받아야 될 것 같아.
첫 소리 안 돼. <laughs> 무조건 두 번째.
큰 사람들이 더 좋아하나 봐, 그치?
네. 스토리가 있어요.
다 오신 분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사람도 집으로 오고, 재유 씨랑 재혁이 너무 고맙고, 효성아 봤지?
네.
한다 한다.
아, 축하드립니다. 못 본 게 아쉬워요.
기가 막히게 하긴 했어.
아, 축하드립니다.
고생했어. 형님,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너는 내가 진짜 맛있는 쏜다. 내 무대 음악 만들어준 애야. 내 무대 음악 이번에.
아, 너무 잘 만드셨던데요.
자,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1등하고 바로 인터뷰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정말 해냈네요. 어떻게 또. <laughs> 기분 너무 좋고 어떻게 말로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항상 운동할 때마다 댓글 보면서 뭉클뭉클 하는데 제가 답장 못 드려 너무 죄송하고, 올림피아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다녀와서 최선을 다하고 항상 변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이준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